나는 못하겠는데.
아니, 지금
벌써? 아니 진짜 골반이 나갔어. 진짜 힘들었어.
아니.
그래도 이거 한 박스 하면 우리 먹을 만큼 주시지 않을까?
니들 여기 왜 왔냐 그럴 것 같아.
아니 고구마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고구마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이멘트 이구도 와.
떠오르는 한 사람.
아니 오빠 메이가 중요하냐고요.
근데
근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지난번엔 조금 흐렸었는데.
어머.
일어났겠지?
도빈 오빠 낯가림 심하신데 지금.
다 낯가리는 사람들이야.
아, 오늘도 빈손은 아니시군요.
그래도 저 정도면 약해진 거죠.
맞아요. 지난번에 비해서는.
아침 인사가
아침 인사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일어나셨나 본데?
아, 일어나셨어요. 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또 뭐야 형님?
아, 이거 좀. 아, 예.
아, 私は韓国です.
한국인.
이상하다.
한국입니다.
이건 거의 물아일체야 국가랑.
아, 나 몰랐어. 私は
韓国人です.
아.
급하게 준비했네 언니가.
아, 네네. 아, 반갑습니다. 너무 뵙고 싶었었어요. 네, 네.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또 오셨어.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상.
양구, 양구. My 양구.
나보고 보자마자 영구라고 해가지고.
영구?
My 양구.
양구가 남편이에요?
아, 예.
니크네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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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ご主人様とご主人様と
뭐야?
예, どこに
뭐야?
뭐야?
대단해.
일본 영화 찍은 적 있었어가지고
간단한
아.
기무라 타쿠야랑 히어로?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영화 촬영한다고 공부한 거 치고 너무 말씀을 잘하시는데요?
히어로.
배우, 유명 배우예요.
예.
배우 배우 배우.
아, 알아요.
아. 그러면 오늘 형 계시니까 소통이 잘 되겠다.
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글쎄요. 그리고 나는 오늘 오빠 아침을 해보려고요.
어? 웬일이야?
아 무슨 소리야?
나는 아니 내가 지난번에 와서 좀 느낀 게 많아.
뭐 특별히 준비한 뭐 독 같은 게 있는 거야?
아니 진짜.
아 그래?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 남편한테 미역국을 끓여준 적이 정말 둘 다 기억을 못 하더라고. 내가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침밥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아침 굶으실 수도 있겠네요.
걱정이 크게 되는데?
형님 믿어도 돼요?
모르겠습니다.
아니 나 엄마한테 배워왔어.
아 진짜로?
제가 잘할 수 있어.
아 진짜로?
가르쳐 주세요.
제가요?
가르쳐 주세요.
제가요?
先生先生.
응, 선생님. 요리 선생님. 네.
그러면 조수가 생겼다.
그래.
조수가 생겼다.
요리 같이 만들어요. 뭐 만들어요?
미역국, 불고기.
오, 미역국 그리고.
야, 미역국에 불고기.
불고기도 언니 한다고?
근데 불고기 힘들 텐데.
아우 쉽던데요? 핏물을 빼주세요. 얘 여기 수건 티슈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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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피.
지금 야노시호 씨는 정시아 씨가 요리 꽤나 하는 줄 알고 지금 배우는 거 아니야.
아, 야노시호 씨 여기서 배워야 돼요, 여기 장 회장님한테.
약간
얘를 이렇게 씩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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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 볶아 볶아.
에? 炒めるの?
오, 볶아 볶아 볶아.
에, 진짜요?
네네네.
몰랐어.
저 진짜 모르셨나 보다.
오, 내가 요리를 알려주다니. 오케이, はいはい. 볶아 볶아 볶아.
맛있게 보여요. 知らなかった. 몰랐어요.
언니가 고기를 안 드시니까 미역국에는 고기를 안 넣으려고요.
아, 고기 조금 이래? 고기?
안 넣어도 돼요, 안 넣어도 돼요. 네, 언니 안 불고기 있으니까 언니 고기 안 먹잖아요. 네네네. 그렇게 우선 조금 더 익히고 그다음에 이제 물을 부어서 끓일 거예요.
아, 냄새는 미역국 냄새가 나네.
아니 오빠 진짜 잘 됐어.
이건 뭐 하려는 건데? 미역국에다가 이거 넣는 거야?
불고기.
아, 불고기?
어.
불고기?
근데 그러면은 얘를 오빠 고기를 먼저 익히던가? 아니지. 양념을 하는 거지. 아, 양념을 안 했네. 그러면은 고기를
어머머. 재워놔야지.
재워놔야지.
불고기는 양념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럼요.
어머.
얘를 오빠 고기를 먼저 익히던가? 아니지. 양념을 하는 거지. 아, 양념을 안 했네. 그러면은 고기를 그치. 잠깐만. 그치. 잠깐만. 에? 알아? 고기를 먼저 익힐까 봐요.
근데 고기를 벌써 볶는다는 거야, 언니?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면 시간이 단축돼서 양념 이제 해야죠.
양념은?
고기가 볶이는 동안.
많이 단축되겠는데?
아, 보자, 한번 보자.
봐보자. 너무 궁금해.
네, 보고 싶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간장. 조금 더 국간장보다 좀 진해. 약간.
아, 그거 한국말이잖아.
여기 아닌가 봐. 이거 뭐지?
왜, 뭐가?
여기 아닌가 봐. 이거 뭐지?
드리퍼에다 놓은 거야, 지금?
몰랐어.
와.
간장을 드리퍼에다 넣은 거야?
드리퍼를 몰라본다고요?
아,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어 캐릭터네.
진짜 재밌어 캐릭터.
아, 저거. 진짜 재밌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진짜 미치겠다. 드리퍼가라는 생각을 못했고 양념하기 딱 좋은 그릇이 있길래.
어머나 세상에.
제 거야, 제 거. 내가 써먹었던데 드리퍼.
아, 가져가지.
가져가지.
어머 어머, 웬일이야.
料理してるかなって
요리를 진짜.
って入れて、穴が開いてるやつね、ペラーってなってて、えってな。
벌써 눈치챘어. 진짜 재밌는 캐릭터인 걸.
국간장을 조금 넣을 거고요. 그냥 대충 느낌 가는 대로. 이거 참치, 참치, 참치. 응.
어우, 많이 많이 들어간다.
아마도.
숟갈로 그냥 한두 숟갈인데.
한 숟갈 정도.
괜찮을 거예요.
예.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다행이다. 네. 진짜 재밌어.
아, 양념이 안 뱄잖아, 고기에.
됐다, 이제 끝났고 제가 상을 한번
엄청 짤 것 같은데?
상을 필까?
궁금해. 과연 불고기랑 미역국 어떨지.
진짜 도와주셔서 감사했어요, 언니.
야, 채소가 저 모양이 맞아?
근데 진짜 기대된다, 나도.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만든 거야.
피클. 피클 맛있지.
시영 언니가 고기 못 먹는 걸 알았나 봐. 그래서 야채로만.
감사합니다.
와.
불고기가 사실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아, 그거는 전골이잖아요.
이거요?
주걱으로 뜨는 거 봐. <laughs> 전골을.
와.
아, 제가 미역국을 퍼드릴게요.
미역국.
응, 언니가 그리고 되게 많이 도와줘서 진짜 힘이 됐어요.
긴장돼.
지금도 긴장돼.
아, 짤 것 같은데.
어?
어? 맛있지?
먹을 만한가 봐.
진짜?
맛있어? 맛있지?
어? 어?
맛있지, 맛있지. 아, 나도 다시 먹어. 표정 너무했네. 나 표정 못 봤는데. 진짜 맛있어. おいしいおいしい.
형님 어떠세요?
완전 おいしい.
맛있네.
아니 왜? 뭐가 부족한 거야?
아니 맛있다.
맛있지?
안 부족해. 안 부족해.
진짜 맛있지?
부족하지 않고 과해요.
짭짤하다는 얘기네.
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시영 언니는 맛있었대요.
초면이니까.
어? 맛있어요? おいしい?
めっちゃ美味しい。美味しかったのよ、でもこれど美味しかったの。だからセンスは一緒よ。だってこんなんで作ってたから、なんか美味しかったの。진짜 맛있어。
오, 역시.
진짜 맛있어。
미역국이라는 걸 처음 접해 보셨나? 미역국이 원래 영양가가 많은데 영양이 아예 하나도 없는 <laughs> 바닷물에 이게 미역이 좀 들어가 있는 느낌이었는데 그 마음을 생각해서 그래도 좀 많이 먹었습니다.
그럼 성의가 있지.
또 헬스케 주셨네. 아,
많이 헬스케 주셨다.
아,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맛이 어려운 건 뭐야?
아니, 근데 저 눈망울로 거짓말하기 힘들어요.
그래, 눈이 초롱초롱했지.
없는 거야.
그래.
아니, 오빠 위해서 했는데. 불고기도 한번 드셔봐 주시면 안 돼요?
아, 예, 불고기 먹어요.
전골이야 저거.
불고기, 불고기.
근데 나 vegetarian인데.
무슨 지난번에 고기 엄청 잘 먹더만.
아니, 부부라서 같이 따라가기로 했어. 응.
응, 고기 먹어. 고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니, 진짜 궁금해서. 아, 진짜 궁금해.
응.
괜찮지? 괜찮지?
예.
예?
고무줄 볶음이 굉장히 잘 됐네요.
연육 과정이 없었죠, 저게.
그쵸.
고무줄에 이렇게 양념이 배기가 힘든데.
맞아. 그걸 몰랐어요. 연육 과정이.
근데 한지 한 5분 만에 쉰 거 같은데?
그치, 나도 지금.
금방 쉬었어.
왜 식초 넣었나? 나 지금 기억이 안 나.
야, 이것도 재능이에요. 멀쩡한 고기를 가져다가.
이것도 어려운가 보다.
아니, 돈 못 드시네요.
아니, 맛있습니다.
야, 도빈이 형도 대단하신 게 형님은 손도 안 대더라고. 네 숟갈 드시라고, 네 숟갈. 국물만. 국물만.
너무해.
아, 그냥 먹을 수 있었어요.
먹을 수 있어.
좋은 추억으로.
외국인이신 것처럼.
간직하려고.
외국인인 것처럼.
다시요? 굳이 뭐 그냥 편하게 생활하던 대로.
양념이 배기가 힘든데
야채 진짜 맛있어.
감동 감동.
배가 많이 고프셨나?
맛있지 맛있지.
네, 맛있다.
맛있지?
안 부족해.
아, 진짜 내 오빠 헷갈리네 남편이라고.
아, 내려놓으셨어요.
자꾸 갸우뚱 마셔.
고기는 별로예요.
밥만 먹어 저렇게.
춤춰야 돼요?
진짜 맛있어. 야채.
야채.
많이 드세요. 다행이다. 다 잘 드셔주니까 너무 기분 좋다.
아, 나는 나 잘 먹는 줄 알았어.
뿌듯하다.
아, 착각하고 있었네 지금까지.
그러면 이제 오늘 오빠는 저기 시호 언니는
아, 시상 저기 그 뭐 갯벌 일 다른 일 이런 거 해본 적이 있나?
없어.
어, 없어.
처음.
없겠죠.
처음 해요.
그런 건 좀 할 줄 아니까 어? 내가 딱 알려줘가지고.
가르쳐 주세요.
응.
그러니까 오늘 일일 아내분을 잘 챙겨서 우리는 그러면 여기 뒤에 고구마 밭이 있대.
뭐 할 고구마 밭.
고구마 언니가 또 채소 같은 거 고구마 해가지고 그걸로 요리하면 되고.
아, 그치.
지금 고구마 좋을 때지 뭐.
자, 그러면은 저희 열심히 일해가지고 저녁에 또 맛있는 거 해 먹었으니까.
네. 네.
아유, 형수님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いただきます.
형님은 정확하게
하지 마.
아, 왜 그러는 거야?
나 뭐라 그랬어? 아직 뭐라
이따가 다 먹었는데 또 잘 먹어. 얼만큼 먹으려고.
아, 정시아 씨.
우리가 웃을 때 지금 도빈 오빠 혼자 못 웃고 계시잖아. 고개를 푹
지금 땅만 보고 있어, 땅만 보고 있어 지금.
놀라셔가지고.
아유, 귀여우시다.
아, 너무 웃겨.
오.
저기
저기 진짜 넓은데?
아, 안녕하세요.
예, 먼 길에 오시니라고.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제 일손이 부족해서 고구마를 못 캤어요. 여기가 다 있는데 밑에까지.
맞아, 저 여기 있더라.
저희가 최선을 다해볼게요.
이제 한 줄을 이렇게 쭉 캐시면은 약 한 100kg 정도 나오시.
100kg요?
예, 예.
100kg요?
예, 예. 100kg.
kg를 저희가 다 하는 건 아니죠?
<laughs> 이제 성의껏 하시면 되죠.
아, 네네.
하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성의껏.
예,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예, 요령을 알려주시면.
그러니까 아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네. 넝쿨이 올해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네.
이렇게 많이 안 자라는데 이렇게 넝쿨을 잘라서
아, 넝쿨을 먼저 자르고.
이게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면 돼요. 가운데를 잘라서 이 줄기 밑에가 이제 고구마가 다 달렸거든요.
네.
이게 이거 캘 적에 가양에서부터 이렇게 슬슬 파서 들어가요.
안 다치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가 나옵니다.
와우.
아우, 고구마 좋다.
야, 고구마 이쁘다.
여기다가 한 10박스 정도 하시면 돼요.
와.
야, 저거 있으면 나랑 가서 금방 했다.
그럼요.
어.
그럼 왜 이순이랑 가요?
손이 빠르니까. 손이 빠르니까.
네,
완이랑 가면 언니 혼자 해야 되니까.
그리고 반은 호미로 찍을 거야.
물어줘야 되고 변상해줘야 되고.
10박스.
어. 그러면은
부지런히 해야지.
거의
저 고랑 끝까지 가야 돼.
이 한 줄은 다 해야 될 것 같아.
응.
와.
일단 줄기부터.
잘한다.
오.
손 조심해. 다리랑.
어유, 칼 잘하시네.
와.
든든하다.
와.
왜 없지?
아.
여기 있다.
불안해.
꽃받이 열일하시네. 오.
어우.
멋있다.
누구한테 지금 화내는 것 같은데?
저희 사실 저 정도면 쓸데없는 스윙이거든요.
뭐가 많이 쌓이셨나요? 뭐 미역국 생각했어요?
미역국 생각했네. 오. 저게 실제로 보면 진짜 멀어요.
근데 진짜 힘들다. 오늘 이번에 농사가 잘 안 됐나? 왜 이렇게 고구마가 안 나오지? 야, 나 그럼 나랑 어떻게 해서 해보자는 거야? 나와라 제발. 아, 나와줘.
잘 되고 있어?
아, 여기 엄청 큰 게 있나 봐.
저 잘 파야 되는데. 아이고.
어머 어떡해, 분질러졌어. 어머 어떡해, 분질러졌어.
예, 어설픈 이런 이제 도구 사용으로 그런 것들을 좀 저하시키면 안 되겠다. 뭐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지만 <laughs> 아, 오늘도 더 제가 분발해야겠구나. 예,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늘 그렇듯.
이건 내가 먹어야 우리가 가져가야겠다, 분질러진 거.
그래, 빨리 해.
아, 저런 표정이었어? 몰랐어.
와.
어머머 어머머머.
와.
무슨 적장에 목을 베는
네.
무사 무사.
장군처럼.
어머머머.
우와.
아, 너무 힘드셨겠다.
아까부터 왜 거기 있어?
아니야. 나 가고 있어. 기다려.
좀 움직여야 되지 않아?
거기가 좋은가 보지.
얼마나 했어?
나 3개.
아.
몇 개라고?
3개.
세 개?
어.
아직.
아니 근데 이게 되게 힘들어.
저거 빌 동안 3개요?
네 개.
네 개예요.
아니 얘가
하나는 분질러 먹고 하나는 찍었고.
아니 내가 해보니까 이거 고구마를 캐는 게 진짜 힘들어.
어머나 세상에.
무슨 말이야 그게? 그게 무슨 말이야?
혼자서는 쉽지 않아.
나 저기 활동 여기.
그러니까 오빠 우리가 고구마 하나를 먹더라도 감사하게 먹어야 되는 거야.
알겠는데.
이렇게
저런 멘트는 되게 잘하는데.
생각보다 좀 볕이 많이 강했고 또 노동도 힘이 좀 많이 필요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온몸이 좀 흠뻑 젖을 정도로 조금 힘들었었죠. 예. 근데 계속 출발 거의 지점에 <laughs> 있어서 좀 당혹스러웠고.
출발 지점.
예. 뭐 그냥 긍정적으로 뭐 이렇게 또 일이 뭐 서툴러서 뭐 그렇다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예.
근데 짜증 한 번 안 내시네.
그러니까요.
이게 고구마가 생각보다 잘 안 캐져.
오.
발견은 되는데
어휴, 잘하시네.
내가 보니까 힘을 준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캐는 것도 사실 처음 해보시는 거잖아요.
그쵸.
네.
이거 봐. 오빠 이렇게 큰 게 나온다고.
같은 처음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
그러네.
좀 어머, 얘 쥐새끼 같이 생겼어. 오빠 이거 봐봐.
근데 언니는 하실 마음이 없으신 거야.
어, 나 진짜 진짜 뭔 줄 알았어. 오빠, 시호 언니. 길어서 시호 언니. 동민 오빠. 약간 영구 이거 땜통. 이거 현이 조그만 거.
당신 같 거 같은 거다 여기.
저거 아, 진짜 너무 희망.
뭔가 유약해 보이는.
아 진짜 아무도 안 사갈 거. 저거
근데 고구마는 맞아.
뭐 고구마이긴 하지만 약간 미성숙하고 뭐 고구마는 아니진 않고 예, 뭐 그런 네. 당장 지금은 뭔가 이렇게 쓸 수 없는 네, 그런 하여튼 복잡 미묘한 네, 뭐 그런 건데.
그럼 정시아 씨가 지금 당장은 어디 쓸 수 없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야, 이거 100kg는커녕 10kg도 이거 쉽지 않을 것 지금 한 박스도 다 못 채울 것 같은데.
지금 한 몇 킬로야 오빠?
100kg 쉽지 않아요.
그럼요.
아니 진짜 무거워.
그냥 어림잡아. 이게 보자, 어디 보자.
들어봐. 몇 킬로 될지 맞춰봐. 그 느낌을.
아, 이 정도면 한 15kg 될 것 같은데.
15킬로? 그러면 한 박스 반이야.
아니, 느낌에.
기다려봐. 맞출 수 있는지 보자.
어허.
대략 15kg.
아 근데 백도빈 씨가 운동을 많이 해서 무게감이 있을 거예요 아마.
올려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5kg 안 될 것 같은데?
왜? 몇이야?
저거 못 맞추면 운동 괜히 했지.
왜? 몇이야? 10? 15?
14.5.
아, 14.5.
14.5.
아, 14.5. 아까 그 당신 같은 애들 빼서 그런 거 아니야?
짜증나 진짜.
그런 애들이 제구실을 못하네.
화가 좀 많아지셨는데요?
아니 그것보다 이제 표현을 막 하시네. 막 유약한다 뭐.
예전에 공격은 없었어요.
오, 뭔가 많이 달라졌네.
아, 저러고 저 잘린 건 또 안 돼.
그치, 안 돼, 안 돼.
저건 우리가
상품성이 없어.
오, 저 큰 거는 참 좋다.
근데 아까 사장님이 이거 10개 얘기하셨잖아.
그치, 100kg.
100kg. 그러니까 이거 이제 10kg, 90kg.
어떡하지? 나는 못하겠는데.
아니, 지금.
벌써?
아니, 진짜 골반이 나갔어. 진짜 힘들었어.
아니.
그래도 이거 한 박스 하면 우리 먹을 만큼 주시지 않을까?
니들 여기 왜 왔냐 그럴 것 같아.
아니, 고구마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고구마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이구도. 아, 이멘트 이구도. 아.
떠오르는 한 사람.
아니 오빠 메이가 중요하냐고요.
근데 그런 질문을 왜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지금 이 순간 나를 조금 봐달라.
네.
나 힘드니까 잠깐 쉬고 와. 내가 열심히 해볼게. 뭐 이런 약간 살펴달라.
그렇게. 아, 살펴달라.
그런 말 안 해도 언니 계속 쉬고 있었잖아.
와, 갯벌은 진짜 고구마에 비하면.
이 정도면은 10kg 박스 하나 든 것 같은데?
덥고 땀 흘리고 뭐 앉아있고 혈액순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멍해지면서 힘들다 이러고 있는데 남편은 계속 고구마 100kg, 고구마 100kg, 10kg 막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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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고구마 먹은 기분인 거예요, 정말. 와, 진짜 오빠 대단하다. 좀만 하면 될 것 같아.
오.
이것만 채우면 이제 딱 10박스 될 것 같아.
얼추 될 것 같은데.